일. 자연과의 교감. 바다낚시는 자연 속에서 시간 보내는 활동이라 마음을 안정시켜줘요. 바다의 넓은 풍경, 시원한 바람, 파도 소리, 자연과 가까워지며 힐링을 느낄 수 있죠. 바다에서 낚시를 하면 매번 다른 상황과 맞닥뜨리기 때문에 자연의 변화를 느끼고 그 속에서 낚시를 즐기는 재미가 있어요. 이. 다양한 어종을 만날 수 있음. 바다에는 다양한 종류의 어종이 살고 있기 때문에 낚시의 재미가 쏠쏠해요. 해양 어종은 민물고기와는 또 다른 매력을 가지고 있어서 대물고기를 잡는 재미도 있죠. 계절과 장소에 따라 잡을 수 있는 어종이 달라지는데, 예를 들어 여름에는 우럭이나 광어, 겨울에는 방어 같은 대형 어종을 노릴 수 있어요. 삼. 도전적인 재미. 바다 낚시는 바람, 조류, 파도 등 다양한 자연 요소에 따라 다르게 변하기 때문에 항상 예측할 수 없어요. 이처럼 도전적이고 예측 불가능한 요소가 많아서 더 큰 재미를 느낄 수 있어요. 낚시 기술을 연마하고 그날의 조황을 끊임없이 분석하면서 더 나은 낚시를 위해 노력하는 과정이 매우 흥미롭습니다. 사. 스트레스 해소. 바다에서 낚시를 할 때 그 자체로 스트레스가 많이 해소됩니다. 바다의 넓은 공간과 맑은 공기 속에서 시간을 보내면 일상에서 쌓인 스트레스가 자연스럽게 풀려요. 한 번에 많은 시간을 투자할 수 있는 활동이라 바다 낚시는 현대인들에게 좋은 탈출구가 될 수 있어요. 오. 친목 도모. 낚시를 하면서 함께하는 사람들과의 대화도 재미있고 새로운 사람들과 친분을 쌓을 기회도 많아요. 바다 낚시를 통해 친구나 가족 또는 낚시 동호회 사람들과 소중한 추억을 만들 수 있습니다. 다양한 경험을 나누며 서로 정보를 교환하거나 낚시 중에 일어나는 다양한 상황에 대해 웃으며 즐길 수 있어요. 육. 자기만의 공간과 시간. 바다 낚시는 혼자서도 할 수 있는 활동이라 자기만의 시간을 갖기에 좋아요. 잡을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는 그 순간의 긴장감이 매력적이고 그 과정에서 얻는 집중력은 다른 어떤 취미에서도 느끼기 힘든 경험이죠. 칠. 수확의 기쁨. 바다 낚시에서 잡은 고기를 직접 요리해서 먹는 즐거움은 또 다른 매력입니다. 신선한 바다의 맛을 경험할 수 있고 그날 잡은 고기를 가족이나 친구들과 나누며 소중한 시간을 보낼 수 있어요. 바다 낚시의 매력은 자연과 사람을 연결하는 요소가 많고 그만큼 다양한 방식으로 즐길 수 있다는 점이에요. 바다에서 낚시를 하면 오랜 시간 동안 집중하고 몰입할 수 있어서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.